안녕하세요. 오토사운드 이십일입니다. 저희는 카이엔 지티에스 차량에 광 aux 인터페이스를 장착한 후 aux 원, aux 투, aux 쓰리, aux 포까지 생성이 가능하고 aux 원에서는 블루투스로 음악을 들으실 수 있으며 물론 전화기 사용도 가능합니다. 또한 aux 투에서는 아이폰을 연결해 사용할 수 있도록 작업했으며 aux 원에서는 블루투스로
두 눈을 감고 지난 날을 돌아봐.
음악을 듣고 있습니다. 소리 좋네요. 예, 벨킨께 소리가 좋습니다.
그대 내게 다시 돌아오려 하나요?
그리고, 어, aux도 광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이게 소리가 좋은 거예요.
내가 그댈 사랑하는지 알 수 없어 헤매이나요?
이 차량은 벨킨 제품의 블루투스를 사용하지만
맨 처음 그때와 같을 순 없겠지만 겨울이 봄이 되듯이 내게 그냥 오면 돼요.
카이엔 차량이 인터페이스 자체가 광으로 통신되기 때문에 아주 고음질의 음질을 들으실 수 있습니다. 다음에 더 좋은 동영상 유튜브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오토사운드 이십일이었습니다.
헤어졌던 순간은 긴 밤이라 생각해.
감사합니다. 네.